김인석인가요?
예. 논현동 한 술집 앞에서요.
사인은요?
안면부 멍과 후두부 자상으로 봐서 얼굴을 강타당한 후 쓰러진 상태에서 날카로운 흉기로 뒤통수를 찔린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.
왔어? 너까지 올 필요도 없었다, 야. 그 안니 같은 자식. 결국 이 여자애한테 죽었어?
<laughs> 제가 진짜 죽을 생각이 아니었어요. 도망가는데 쫓아오며 따귀를 때리면서 완전 미친 사람 같았어요.
아휴, 그 자식 진짜 나쁜 놈이네. 그래, 그렇겠지. 원래 처음부터 죽일 생각은 잘 안 해.
네, 믿어주세요.
나야 너 믿지. 넌 미성년자인데다가 정당방위도 충분해. 자, 그 뒤통수를 찌른 잭나이프. 그거 어떻게 했어?
정말 모르겠다니까요. 니킥을 날린 건 맞는데 뒤통수를 찔렀다는 건 도무지 기억이 없어요. 제가 약을 먹어서 그런 건가요?
약?
너 거기서 약도 했어?
네. 제가 화장실에 갔다 왔더니 애들이 갑자기 술에 취했는지 정신들을 못 차리더라고요. 근데 그 아저씨가 나한테도 자꾸 술을 마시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반쯤 마셨는데 맛이 이상해서 안 먹었어요.
에헤, 약이네, 약. 어? 자, 됐다, 됐다. 어? 다 했다. 너 이거 사실이면 너 충분히 정상 참작이야.
아, 네, 진짜예요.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 도망가는데.
쟤 소변 검사 해봤대?
야, 찾아봐.
아, 예. 아, 경찰 키트 검사로요. 필로폰 양성 반응 보였고요. 소변은 국과수로 보냈답니다.
약물에 살인까지. 흥미진진하네, 쟤.
그래, 어? 그래서 도망가는데 그래, 그 자식이 계속 널 쫓아온 거지, 그지? 맞네, 맞네. 이건 뭐 술집 종업원들 말하고도 똑같아. 그래서 그 자식이 자꾸 널 때리니까 너도 반격을 했구나, 그지? 그 뭐야, 그 되게 아픈 거, 그 나 맞은 그 니킥으로.
예.
그래서 어? 그래서 그 자식이 쓰러지니까 네가 가지고 있던 잭나이프를 빼서 엎어진 녀석의 뒤통수를 찌른 거네.
아니에요. 아, 그건 진짜 그냥 호신용으로 가지고 다니던 건데.
아이, 조은비! 너 진짜 이럴래? 너 내가 어떻게든 봐주려고 이러는 건데 너 이렇게 비협조적으로 나오면 나도 어쩔 수가 없어.
아니에요, 진짜예요. 아, 기억이 안 나요. 자꾸 제가 찔렀다고 하니까 찌른 것 같기도 하고.
그래, 그러니까 어쨌든 네가 찔렀다는 건 인정하는 거잖아.